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 오 원짜리 동전을 가지고 시청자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이 오 원짜리 동전은 지금은 자꾸만 보기가 어려워지지요. 어, 천구백육십육 년도에 첫 발행이 되어 가지고, 어, 중간중간에 또 미발행한 연도도 많습니다만, 우리가 통상적으로 이야기할 때에는 천구백구십일 년도까지를 아, 통용화폐로 발행한 연도라고, 아, 그렇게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상 천구백구십일 년도를 끝으로, 어, 굉장히 발행을 하지 않았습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몇 년 만에 그렇게 발행을 했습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발행을 할 때는 굉장히 작게 뭐 만 몇천 개 정도 발행을 한 걸로 그렇게 본인은 알고 있습니다. 어, 통상적으로 한국의 주화 세트용으로만 발행을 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여기에 있는 총 다 있는 것이 에, 첫 해 연도인 천구백육십육 년도부터 어, 통용화폐로서 마지막 발행 연도라고 우리가 이야기하는 천구백구십일 년도까지가 여기에 총망라되어 있습니다. 어, 요즘 이 오 원짜리도 가격이 만만치 않습니다. 어, 지금은, 어, 굉장한 프리미엄을 얹어줘야 살 수가 있는 그러한, 어, 동전으로 변했습니다. 어, 이게 오 원짜리 천구백육십육 년도 사용하지 않는 동전이면 지금 굉장한, 어, 고가의 동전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만약에 있다면은 한 삼, 사십만 원, 아, 넘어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대단한 동전이 되었습니다. 비록 우리가 지금 사용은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은, 어, 한 육십 년이 다 됐지요. 아, 육십 년이 다 된 그런 동전이다 보니 굉장한, 아, 그러한, 어, 가치를 자랑합니다. 천구백육십육 년도 오는, 아, 그러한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. 여기 또 천구백육십칠 년도 동전도, 아, 굉장한, 아, 그러한 가치를 가집니다. 만약 사용하지 않는 동전이라 그러면은 십, 한 오, 육만 원은 훨씬 넘어갈 걸로, 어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어, 나는 이 오 원 동전을 볼 때마다 참 이 거북선 도안이 아름답고, 뭐 다 옛날 우리나라 동전이 구도안이 다 아름답습니다만, 그 중에서도 특히 이 오 원 동전은 이 거북선의 모양이 아, 다른 도안보다는 정감이 가고, 어, 내가 꼭 전쟁터에 나가는 전사와 같은 그런 아주 어, 기쁜 그런 어, 마음을 가지고 항상 감상을 하고 있습니다. 육십칠 년, 육십팔 년, 육십구 년, 칠십 년까지는 뭐 다 십 원도 그렇습니다만은, 아, 우리가 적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만, 아, 우리가 이 적동이다, 황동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은 이 구리 성분이 붉은 구리다, 양, 어, 아니면 이 노란 구리다, 아, 이런 것이 아닙니다. 에, 구리 성분이 조금 많이 들어가고 조금 작게 들어갔다는 것밖에 없습니다. 어, 우리가 적동이라고 막 보통 이야기하는 것은, 아, 구리가 팔십팔 퍼센트, 아연이, 아, 십이 퍼센트가 들어간, 아, 이러한 동전은, 에, 구리가 팔십팔 퍼센트, 아연이 십이 퍼센트가 들어간 걸 우리가 막 일반적으로, 아, 적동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그 다음에 우리가 이런, 어, 이런 동전, 예, 황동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구리가 육십오 퍼센트, 아연이 삼십오 퍼센트가 들어간 동전을 황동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뭐 구리가, 아, 구리 자체가 노란 구리가 아니고, 에, 구리의 함유량이, 에, 그렇게 적게 되었다는 그런 뜻입니다. 에, 그래서 노랗게 보인다고 막 황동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겠지요. 그러나 예, 구리 자체가 뭐 붉고 노란 것은 아닙니다. 구리의 함, 어, 함유량이 많다 보니까 좀 붉게 보이는 것이고, 구리의 함유량이 작다 보니까 이렇게 노랗게 보이는 것입니다. 아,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천구백육십육 년부터 천구백칠십 년 적동까지는, 어, 조금, 어, 고가에, 에, 지금 판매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, 그 이외의 동전들은 크게 그렇게 값이 많이 나가지는 않는 걸로, 어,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뭐 통용화폐로서는 발행을 지금은 하고 있지를 않는다고는 하지만은, 그래도, 어, 본인이 생각하는 꼭 그런 것만은 아닌 걸로, 어, 그렇게 보여집니다. 어떤 경우에는 발행을 제법 많이 하거든요.
어, 그렇다고 보면은 이천이 년도라든지 이천일 년도 같은 경우에는 뭐 십만 개가 넘어가는 그런 제조 수량을, 어, 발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영, 어, 통용 화폐로서는 발행을 하지 않는다라고는, 아, 그렇게, 어, 볼 수는 없습니다. 이 오 원은, 어, 칠십이 년까지 발행을 하다가 칠십이 년 이후에 칠십삼, 사, 오, 육 년까지는 또 발행을 안 했습니다. 또 천구백칠십칠 년부터, 예, 천구백칠십칠 년부터 또 발행을 시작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천구백팔십삼 년까지 쭉 발행을 하다가 또 팔십사 년, 팔십오 년, 팔십육 년까지 상계 연도는 또 발행을 하지 않았습니다. 그러다가 천구백팔십칠 년부터, 네, 천구백팔십칠 년부터, 아, 또 발행을 시작해가지고 천구백구십일 년도까지 이 발행을 했습니다. 그러다가 그 이후로 아, 천구백구십사 년까지 발행을 하지를 않았습니다. 예, 그러다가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예, 한국의 조화세트용으로만, 어, 만 오천 개를, 어, 그렇게 발행을 했습니다. 오늘은, 어, 우리 기억 속에서 점차 잊혀져 가는, 어, 오원 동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누어 봤습니다. 지금 이 오원 동전은 우리가 사용을 지금 거의 하고 있질 않습니다. 그래서 자꾸만, 어, 우리 주위에서 사라져가고 또 보기가 어려워져 갑니다. 보기가 어려워져 가면은 또한 생각도 멀어집니다. 우리들의 주위를 떠나는 것이 조금 못내 아쉬운 감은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